네, 안녕하세요. 점프컴퍼니 대표 박희영입니다. 새로운 지식산업센터 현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떤 것들이 열리는지 쭉 나열해 보겠습니다. 지금 나열하는 현장이 이제 어느 정도 어, 가시권에 있는 현장들이고요. 말씀드리지 못하는 현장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디선가 땅이 팔리고 건축허가가 임박한 현장들이 새록새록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 공개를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장들은 이제 제외하겠습니다. 일단 성수에 어 작년에 분양을 하려다가 분양이 이제 연기가 된 현장들이 두 곳이 있습니다. 아마 분양가가 성수구청과 얘기가 잘 안 되니까 뭐 시행사는 좀 더 높게 받고 싶을 거고 구청에서는 너무 높다 이렇게 좀 내리는 추세고 하다 보니까 요 이제 협의가 되면 분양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영등포도 현재 입주 의향서를 받는 곳들이 있죠. 또 서울은 유독히 이제 법인 위주로 받고 있는데요. 영등포에 지금 제가 알기로도 한 세 곳이 지금 입주 의향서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접근하기에는 쉽지 않다. 예, 법인 위주로, 실입주 위주로 분양이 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영등포는 특히 올해 어, 많은 땅들이 팔렸습니다. 팔렸기 때문에 더 많은 현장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월에서 오월 사이 좀 연기될 수도 있지만 향동에 드디어 이제 일 블럭에 새로운 지식산업터가 되는데, 향동에 작년에 많은 오 블럭, 육 블럭, 칠 블럭, 팔 블럭, 구 블럭, 사 블럭까지 분양이 완판이 됐습니다. 일 블럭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기다리는 이유는 역세권이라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천만 원 초반을 훌쩍 넘는 예상 분양가임에도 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정확히 언제 열릴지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동은 이제 그렇게 해서 일 블럭을 끝으로 더 나올 땅은 현재로는 없습니다. 자, 그럼 향동 옆으로 가면 덕은 지구가 있습니다. 재작년이죠. 덕은 리버워크가 성공리에 분양을 했고 어, 평당 팔백오십에서 천만 원 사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작년 가을쯤에 덕은 십일, 십이 블럭이 했고, 거기는 분양가가 천이백만 원에서 천사백오십만 원까지 이렇게 해서 분양을 했죠. 덕은 리버워크에 비해서는 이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오른 가격이지만 너무나도 다들 사고 싶어 했던 현장이었죠. 그래서 물건이 많이 귀했습니다. 자, 이런 덕은 지구에 올해 육 블럭, 칠 블럭, 팔 블럭 쪽에 새로운 지식산업센터가 열립니다.
여기도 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덕은을 지나서 좀 더 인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는 청라 에이스 하이테크시티가 입주장입니다. 하이테크시티 옆에 청라 띠아모라고 작년 한 삼월, 사월 그때 분양을 했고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 청라 띠아모 바로 옆에 부지가 있는데 거기에 청라 삼 차 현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인과 섹션 오피스, 뭐 이렇게 라이브 오피스를 뭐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말이 있긴 한데 이렇게 구성이 될 예정이고요. 청라를 넘어서 좀 더 가면 서해 바다 쪽에 시흥 배곧이 있습니다. 배곧도 배곧지구라고 해서 이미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서울대 병원이 들어올 예정이지요. 어, 뭐 거기도 뭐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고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배곧대교가 된다면은 이제 송도의 배후 수요를 노려볼 만합니다. 배곧에도 기존에는 많은 지식산업센터가 현재 준공이 됐고, 음, 입주를 해서 기업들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흥 배곧에는 프라임센터라는 어, 신규 분양 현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월이 될지 삼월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브인 호실 위주와 어, 섹션으로 구성된다고 하니까 송도를 원하셨던 분들은 대안으로 시흥 배곧의 어, 프라임센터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하반기에 아주 소리 소문 없이 완전히 깔끔하게 끝난 현장이 있죠. 시흥 시청역 쪽 역세권이기 좀 애매한데 뭐 하여튼 거기에 광양 팔 차 현장이 있었습니다. 거기도 장현지구라고 하는 곳인데요. 거기에도 지금 완판이 됐죠. 예, 드라이브인 위주였고 섹션은 두 개 층밖에 없었습니다. 워낙에 분양가가 육백오십만 원에서 칠백만 원 초였기 때문에 너무 저렴했습니다. 그쪽에 가보시면은 아주 허허벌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계속 그쪽 지역이 개발이 되고 있고 시흥시청역이 역세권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안산선도 들어가고 하여튼 좋습니다. 장현지구에 새로운 현장이 하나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과연 작년에는 육백만 원대였는데 과연 올해 얼마에 나올까요? 네, 얼마에 나오냐에 따라서 어, 작년에 광양 팔 차를 사신 분들이 웃을 수 있을 수도 있고 눈물을 흘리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당연히 오르니까. 그래서 얼마만큼 시세가 오를 것인가가 이제 화두의 관심사고요. 장현지구는 누구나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시흥까지 끝났으니까 광명에는 이제 없고, 예, 가산을 간다면 최근에 가산의 마리오 아울렛 옆에 있는 LG전자 부지가 뉴스가 나왔죠. 그러면 육천만 원에 사면 이제 역산을 해보면 분양 예상가는 뭐 천팔백만 원 이상 훌쩍 넘어가야 된다 뭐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예, 가산에는 계속 땅들이 팔리고 있다. 뭐 가산에는 아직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빌딩 지식산업센터 외에도 아직도 공장으로 많이 쓰는 부지들이 계속 있어요. 있다 보니까 어, 계속 공급은 될 예정인데, 시행사 입장에서는 좀 더 기다렸다가 팔면 더 높은 가격에 분양할 수 있으니까 시기를 조율을 할 것 같습니다. 가산에서 이제 좀 또 밑으로 내려오겠습니다. 내려오면 예, 안양 쪽에 예정된 곳들이 예, 몇 군데가 있습니다. 저기 금정역 쪽에도 있고요, 예, 평촌역 쪽에도 있고, 어, 인덕원 쪽에도 있습니다. 땅이 계속 이렇게 팔려 나가고 있고, 어, 분양가들이 꽤 높습니다. 꽤 높아서 이 분양가에 과연 이제 분양을 될 건지, 어, 물론 이제 인덕원에 이제 호재들이 많이 있죠. 지티엑스씨라든지 뭐 월판선도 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트리플 이상 역세권이 되는데, 뭐 그런 것들을 반영했을 때 분양가가 이제 많이 올라서 나올 것 같은데, 과연 고객들의 그 반응은 어떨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인덕원 쪽, 평촌, 평촌 쪽, 이제 금정역 쪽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공급이 서너 군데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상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내려오겠습니다. 내려오면 군포역이 있죠. 군포 트리아츠라고, 옛날에 뭐 생각공장이라고 했는데 트리아츠로 이름이 바뀐 것 같아요. 군포역 초역세권으로 대형 연면적으로 이제 들어온다 라는 얘기가 이제 무성하죠. 그렇게 해서 분양가는 천만 원 이상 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큰 대형 면적이고 초초 역세권이기 때문에 많은 주변 법인들이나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할 듯 합니다. 군포 이제 트리아츠 얘기가 생각나는데, 저기 구로 쪽, 가산 구로 쪽에 하나 구로 생각공장 이 하나 이제 오픈합니다. 예, 거기도 법인 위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내려오면 음, 뭐 어딜까요? 이제 뭐 판교는 없고, 뭐 분당도 없고, 내려오면 이제 광교, 광교도 땅이 없고요. 예, 그러면 이제 옆으로 건너가 볼까요? 예, 영통, 영통으로 가봅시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영통에 현대 테라타워라고 이 년 전에 분양한 현장이 있습니다. 그 현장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요. 거기가 지금 분양 중은 아니고 어, 이월인가 예, 이렇게 이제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영통 지역이나 광교에 사옥을 마련하, 마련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거기를 분양 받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그 외에도 영통에 한 두 곳 정도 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영통을 지나서 이제 세교지구에 세마역이 있습니다. 세마역에 이제 역세권으로 오산 육, 칠 블럭도 있고 이제 사 블럭도 있고 이쪽에 어, 대형 연면적으로 지식산업센터가 들어가는데요. 어, 드라이브인 위주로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드라이브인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올해 한 유월 정도 예상하는데 기다리고 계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산 세마역을 봤고요. 내려와야겠죠? 내려오면 오산에서 차 타고 금방 옵니다. 평택 고덕 신도시가 나옵니다. 평택 고덕 에스티브이 그 옆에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티브이 이 차라고 신규 부지가 있는데 올해 생긴다고 하네요. 예. 아마 상반기 정도에 이제 열린다고 하니까 홍보관은 광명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도 드라이브인을 평택에 하고 싶었던 분들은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평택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평택 저쪽 포승 지구, 평택항이죠. 거기에 이제 포승 지구에 지식산업센터가 크게 들어가는데 사실 거기를 저희가 들어갈지 말지 아직도 고민이긴 해요. 예, 임장을 제가 갔다 오긴 했는데 다들 좋다 좋다 하고 하는데 아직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몇 번 좀 더 가보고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평택은 끝났고 좀 더 내려오면 아 이제 천안, 천안이 나옵니다. 천안에 보면 음, 작년에 천안 지원이라고 이제 지, 신규 지식산업센터가 분양을 했고요. 드라이브인은 완판이 됐습니다. 아주 빠르게 완판이 됐고 지금은 섹션 오피스 일부 잔여호실이 있는 상태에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드라이브인도 육백오십만 원에서 칠백만 원 사이였고요. 어, 섹션 오피스도 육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어, 천안이라서 많이 멀게 느껴지고 지방이라는 약간 부정적인 인식이 있지만 천안에도 이제 비산단 지역에 최초 삼만 평 이상이 되는 큰 규모의 지식산업센터 첫 번째 공급이기 때문에 어, 저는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안 지원에 그 삼만 평 되는 곳에 부동산이 독점을 한 게 있는데 그거는 저희 점프에서 매입을 해서 저희가 독점 부동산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호실 관리라든지 임차 관리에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니까 천안 지원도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안 지원이 이제 천안에서 일 차 지산이 될 것 같고요. 그 옆으로 옆으로 이 차, 삼 차가 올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가 상반기 내에 열릴 것 같고 삼 차는 상반기가 될지 아마 상반기가 예상하는데 아마 이 차와 삼 차가 동시에 하긴 그러니까 조금 시기를 상반간, 상반간에 이렇게 좀 조율을 하겠죠. 그렇게 된다면 천안 지원보다는 가격이 좀 오른, 올라서 나올 예정이니까 천안 이 차의 드라이브인이나 뭐 섹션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천안 쪽에서 사업을 하실 대표님들이나 개인 사무실을 쓰실 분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안이 이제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천안에서 좀 더 옆으로 가면은 아산 탕정이 나옵니다. 여기는 작년에 콜럼버스가 초치기 분양을 했죠. 그래서 엄청나게 이제 불티나게 완판이 됐습니다. 하루 안 걸렸죠? 하루. 그곳에 콜럼버스 이 차 현장이 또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일정은 아직 정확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일정 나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멀리 내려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입니다. 부산의 센텀 쪽에 점프컴퍼니 부산 지사가 쓸 사무실을 계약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산을 좋게 봤고, 부산 쪽에 센텀에는 사실 이제 땅이 없어요. 예, 그래서 더 지을 곳도 없고, 그래서 지금 분양되는 곳이 올해 상반기 정도 될 것 같아요. 일정이 이제 분양 일정을 뭐 언제라고 이렇게 딱딱 찝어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이게 계속 연기가 되고 뭐 바뀌고 그러니까 그냥 상반기 대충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부산 비아이에프씨 이 차라고 서울의 여의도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그쪽인데, 거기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하나가 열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부산역에서 전철 타고 쭉 서쪽으로 가다 보면 한 이십 분 걸릴까요? 신평역, 동매역 이렇게 있습니다. 거기도 역세권인데요. 작년에 거기에 동매역 쪽에 펜타플렉스가 분양이 됐는데 분양이 아주 잘 됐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부산에 관심을 많이 가져서 지금은 이제 올해 상반기에 부산 쪽에도 두 곳 이상 이제 신규 분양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도 너무 멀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부산에 계신 분들도 어, 우리 동네에 신규 지산이 생기네, 우와, 사업 확장할 건데 어, 사업 마련하고 싶었는데 잘 됐다, 이런 생각하시고 좀 더 적극적으로 임장도 가보시고 정보도 받으셔서 건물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부산 끝이 아닙니다. 부산 말고 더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laughs> 예, 좀 공개할 수 있을 때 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작년에 의해서 지식산업센터는 네, 공급도 많고 수요도 많을 것 같고요. 네, 그렇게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더 빠른 정보와 정확한 정보, 그리고 여러 현장이 많기 때문에 비교를 해서 고객님의 확보된 자금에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알려드리고 임대 관리까지 철저하게 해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